네, 자, 3교시 우리 전체 수업 이제 마지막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뒤에 있는 제 연습 문제 조금 이제 그 연습 문제가 아니라 그 확인 문제 조금 더 풀어보고요. 예, 마지막 멘트하고, 예, 마무리 멘트하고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의외의 표준어인 것, 우리 155페이지 할 차례죠. 거기서부터 계속 살펴볼게요. 내건 내해, 뜻밖의, 예, 내해도 맞다는 것, 예, 내건 내해 둘 다 맞습니다. 고깃간, 푸죽간, 고깃간, 예, 둘 다 맞는데 여기다 관자 붙인 거는 틀립니다. 푸죽관, 고깃관 이런 식으로 쓰면 틀리고요. 그 다음에 닭장, 닭의장, 닭의장도 뜻밖의 맞다는 것, 예, 둘 다 맞습니다. 뒷감당, 뒷갈망, 뒷갈망이란 말 잘 안 씁니다만 이것도 맞습니다. 어쨌든 뒷감당, 뒷갈망 둘 다 맞고요. 땅콩, 호콩, 예, 둘 다 맞습니다. 호콩 뭐 많이 안 쓰는 것 같은데 호콩도 맞습니다. 민둥산, 벌거숭이산 둘 다 맞고요. 그 다음에 오른손, 바른손 이거 둘 다 맞습니다. 예, 이건 뭐 좀 약간 차별적인 용어인 것 같은데 어쨌든 다 맞다는 것, 바른손도 맞다는 것. 그 다음에 버들강아지, 버들개지 둘 다 맞고요. 그 다음에 변덕스럽다, 변덕맞다 둘 다 맞고요. 한통내다, 한턱하다 둘 다 맞고요. 얼렁뚱땅, 엄벙땡 둘 다 맞습니다. 그 다음에 역성들다, 역성하다 둘 다 맞고요. 엿기름, 엿길금 둘 다 맞습니다. 이거 실제 기름이 아니고 고체라는 거, 가루라는 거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. 울보, 우지 둘 다 맞고 우지도 의외로 맞습니다. 그 다음에 을러대다, 을러매다 둘 다 맞고요. 잠옷, 자리옷, 자리옷도 잠옷의 뜻으로서 맞습니다. 제각기, 제각금 둘 다 맞고요. 책거리, 책시시, 예, 요거 책거리는 저희 때도 썼었는데 책시시란 말은 안 썼어요. 예, 그런데 하여간 의외로 맞고 여러분들께는 다 둘 다 별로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는 그런, 예, 단어가 되겠습니다. 어쨌든 둘 다 맞습니다. 책거리, 책시시. 자, 참고할 사항이 있는 거 보시겠습니다. 그는 일일이 따졌지만 상대는 아른 척하지 않고 아른 체하지 않고 아른 척하지 않고 요거, 예, 둘 다 맞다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그는 나를 아른 척했다, 아른 체했다. 요거, 예, 둘 다 맞습니다. 그러니까 저 위에 있는 아른 척, 그러니까 일일이 따졌지만 상대는 아른 체하지 않고 아른 척하지 않고 이거는 관심을 가지지 않고 관심을 갖다라는 뜻이 되는 것이죠. 그리고 그 아래 이제 그는 나를 아른 척했다, 아른 체하다는 것은 면식이 있어가지고 서로 인사했다는 그런 뜻으로서, 예, 맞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참고적으로 보시면 아른 체하다 이런 식으로 띄어서선 안 되겠습니다. 아른 척하다 이렇게 띄어서선 안 돼요. 그래서 아른 척하다, 체하다 다 붙여 쓴 그게 바로 이 합성어, 예, 그 관심을 갖다 인사하다의 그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. 띄면 의미가 없어요. 그래서 아른 체하다, 아른 척하다 이거 띄는 것은 다 X에다 동그라미 쳐주시고요. 그는 정답을 아는 체했다. 모르면서 아는 체하는 것은 아는 띄고 체하다. 이런 식으로 쓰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거는 동그라미 쳐주시기 바랍니다.
자, 그 다음에 해가 중천에 떴는데 여태, 입대, 이때까지 자고 있으면 어떡해? 요거 여태, 입대 요 둘 다 맞습니다. 1, 2, 3번 중에 1번, 2번이 맞고요. 예, 지금까지 예, 뭐 이렇게 지금껏 뭐 이런 뜻으로 사용될 때 여태, 입대가 맞는 거고요. 그럴 때 또 이때로 쓰면은 또 잘못된 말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에 이제 우레, 천둥 이거 둘 다 맞고요. 우레라고 한자어로 쓰면 예, 틀린 표기가 되겠습니다. 1번, 2번만 맞습니다. 네, 자 그러면 이제 전체 마무리 이제 멘트하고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교시 수업은 되게 짧게 진행이 되겠네요. 그렇지만 뭐 그래도 마무리 멘트, 예, 그래도 좀 뭐 여러분께 이 수업 전체를 다 마무리하는 그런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부러 3교시를 좀 분리를 했습니다. 좀 불편하시더라도 뭐 시간 짧으니까 아마 금방 예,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한 학기 동안 이제 수고 많으셨습니다. 예, 비록 이제 온라인으로 한 수업이죠. 그렇지만 헤어질 때는 항상 아쉬움이 저는 남아요. 예, 그런 것은 여러분도 아쉬움이 남으실지 속이 시원하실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예, 좀 아쉬움이 남으신다면 예, 왜냐하면 예, 그동안 이제 저나 여러분들이나 다 최선을 다했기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이제 듭니다. 자, 이제 국어 어문 규정은 여러분들이 이제 늙어 돌아가실도록 분명히 늙어 돌아가실 때까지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. 예, 대학교를 졸업하면 예, 특히 이제 성신여대라는 좋은 대학교를 이제 졸업하시면 여러분들은 모두 교양인으로서 글을 쓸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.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두 죽기 전까지 제가 예, 과제 하나 내드릴게요. 죽기 전까지 과제 꼭 책 한 권 내시기 바랍니다. 책 한 권 쓰시고 인류사회에 도움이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이 늙어 돌아가실 때까지 분명히 남들보다 특화된 그런 하나의 재능들은 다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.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하나의 그런 경험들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런 경험을 또 후세에 남겨가지고 그래서 도움을 주셔야죠. 그래서 그런 특화된 예, 그런 것들을 잘 글로 남겨서 후세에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 학기 배운 국어문 규정들이 하여간 그런 글을 쓰시고 하시는데 다 철자법, 뭐 글에 관련된 내용들을 배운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글 쓰시는데 도움을 주는 예, 그런 내용들입니다. 예, 그러니까 뭐 남의 글 뭐 맞다 틀리다 이런 것만 얘기 뭐 하시고 예, 그런 수준에서 끝나지 마시고 여러분들 글 쓰시는데 예, 직접적으로 글을 남기시는데 도움이 되는 예, 그런 이제 시간이 그런 그 저기 규정과 그 다음에 지금 배운 시간들이 그런 데 사용이 된다면 훨씬 더 귀하게 사용되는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부디 좀 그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글 쓰시는 쪽으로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런 국어어문 규정들이 여러분들 글 쓰시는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한다는 예, 그런 바람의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다시 한번 이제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. 여러분들 스스로를 위해서 예, 수고 많으셨다고 박수 한번 치시고요. 자, 이 더운 여름에 고생 많으셨습니다.
자, 내일 7월 14일입니다. 오후 2시에 마지막 시험 기말고사 있습니다. 준비 잘하셔서 좋은 성적 거두시기 바라고 늦지 않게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수고 많으셨습니다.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